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에 구매해 전화 오셨어요?
예, 레몬.
아, 레몬 사셨어요? 이것도 2차 전지 테마로 묶였던 거잖아요.
예, 네.
매수가 비중은요?
옛날에 샀는데 너무 비싸게 샀어요.
예. 얼마에?
14,900원에.
진짜 마음고생 진짜 오래되셨는데요.
엄청 오래됐죠? 네, 네네. 30%.
한 3년 되신 것 같은데.
그리고 역전에 많이 내려갔을 때, 네네.
예. 예.
좀 물타기 했어야 되는데 놓쳐가지고 못했어요.
아, 그래요? 이건 또 그 2차 전지 테마로 엮여가지고 강하게 움직인 거예요.
네,
테마의 끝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그러니까 재료가 붙어가지고 붙어가지고 끌어올린 것들은 실적이 없어요.
네, 네,
이 회사도 마찬가지고 적자 기업이에요. 돈을 못 벌어요. 근데 이제 테마의 부분들이 이제 묶여서 강하게 움직였던 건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매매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 한번 꺾여서 올라오거든요.
음,
그때는 어느 정도 선에서 정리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직 나쁘진 않아요.
그럼 지금, 네, 지금 턴하게 되면은 조금 물타기도 하면 안 될까요?
이거 지금 빨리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대응이 돼야, 그러니까 저는 대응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 저는 저 같으면 매매의 법칙을 쓰는데 우리 시청자님이 이거를 조금 더 사서 더 밀리면 괜찮으시겠어요?
네,
이거 내가 조금 더 샀을 때 비중을 더 실었는데 밀렸다라고 생각했을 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안 되죠. 네,
우리가 이제 밀릴 것도 생각해야 돼요.
네,
밀렸을 때 내가 버틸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할 수 있겠어요?
네,
만약에 내가 지금 이거 비중을 더 실었는데 더 밀려서 7,000원까지 빠진다. 그러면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버틸 수는 있는데 이게 적자 기업이라고 하니까 조금 좀 그러네요.
네. 그렇죠. 그럼 하지 마요. 왜 그러냐면
네. 그럼 지금이라도 들고 나오는 게 나아요?
아니에요. 한 번 더 있어요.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꺾어 올라가요.
한 분 더 있겠어요?
이게 거래가 중인 것들은 물량을 눌린 거거든요. 왜 그러면 이게 거래가 주범이에요.
네,
이 양반들이. 이 양반들이 메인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주가가 눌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양반들이 물량들을 다 팔았다면, 이 세력들이 물량을 다 팔았다면 이거는 벌써 급락이 나오면서 거래가 터졌을 거예요.
네,
근데 이 거래가 안 팔았잖아요. 안 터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중간값이라 그래요.
네,
요 밑에까지 밀리더라도 한 번 더 위쪽으로 끌어올려야 이 물량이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눌러놓고 한 번 더 위로 틀 거예요.
네,
그때 팔고 나오시면 돼요. 알겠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우리가 배웠으면 저번에 우리가 딱 고점에서 딱 파는 걸 팔 수도 있잖아요.
어? 통화가 너무 안 돼가지고 <laughs> 못했어요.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이거 너무 아쉽네요.
네,
이런 걸 탁탁 팔으라고 할 건데 왜 그러냐면 끝도 없이 올라갈 것 같지만 주식이라는 거는 어느 고점이 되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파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예, 분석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니 문의를 해봤더니 괜찮다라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가지고 뭐 나노 섬유 그것 때문에 예.
예. 네. 괜찮은 거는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괜찮은 거고요. 내가 산 위치에서 주가가 떨어지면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 가격이 높냐 낮냐, 올라간 건 좋다고 그러고 떨어진 건 나쁘다고 얘기하지만 내가
네. 배터리 뭐, 예, 잠깐만. 배터리 이거 뭐 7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섬유가 있다는 효자가 떠가지고 저렇게 올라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사람들 7배 갈 수 있는 종목을 안다면 나도 그런 사람들 배우고 싶네요. 가서 진짜 머리 싸매고 점점 가르쳐주세요 하겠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반등 한번 들어오니까 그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11,000원까지 홀딩 의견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